역사하는 믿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가 효력이 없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갈라디아서 5장 6절. 이 성경 말씀이 원래 쓰여졌을 때 그들의 마음에 품은 것은 할례가 전부였다. 단순히 할례가 의미하는 것 때문에 그들에게 전부가 되었던 것이다. 그 사람들에게 할례가 의미하는 것은 행위, 오직 행위였었다. 할례는 모든 행위 중에서 가장 큰 것이었으므로 창조보다 더 컸던 것이다. 왜냐하면 랍비들이 말한 바와 같이 매우 위대한 것은 할례이므로 만일 할례가 없다면 거룩하시고 찬양을 받으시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지 않았을 것이다. 그것은 다른 모든 계명만큼 위대하고 율법의 모든 계명과 동등하다. 바울의 생애 8화 저 22장 5절 35장 4절. 그러나 그들에게는 그토록 위대했던 이것을 주님은 할례는 아무것도 아니다 라는 말로 바람에 휩쓸려 가는 먼지 보듯 생각하셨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가 아무런 효력이 없다. 할례를 신봉하는 그들의 입장에서 볼 때에 이것은 단순한 행위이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행위가 아무런 소용이 없다고 말할 뿐이다. 그렇다면 이런 견지에서 그들의 행위가 없는 것을 자랑하고 죄를 변명하려고 하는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무할례도 아무것도 아니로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무할례가 효력이 없다는 말씀이 똑같은 효력이 있다. 갈라디아서 6장 15절, 5장 6절.
이와 관련하여 볼 때 이것은 단순히 행위가 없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행위가 없는 것, 즉 무할례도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말해 줄 뿐이다. 그러므로 행위가 있고 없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행위에 있고 없는 것이 아무런 소용이 없다. 그러므로 주님의 이 말씀은 이 두 부류의 사람들의 모든 공로와 그들 자신이나 그들이 일찍이 행하고 행하지 않은 어떤 행위에서 내세울 수 있는 모든 공로의 근거를 완전히 그리고 영원히 배제한다. 이 말씀은 예나 지금이나 진리이다. 오늘날에도 사람이 그리스도 밖에 있건 안에 있건 간에 행위가 있고 없는 것은 아무런 소용이 없다. 이런 말씀이 있다. 당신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가? 자신들이 잘못하고 무력하고 정죄받은 죄인이라고 인정하지 않는다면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 아니다. 가문, 명성, 재산, 재능, 덕, 경건 및 당신 안에 혹은 당신과 관련되어 있는 다른 어떤 것도 당신 자신과 그리스도 사이에 연합의 띠를 형성하지 못할 것이다. 교회 증언 31번 44쪽 45쪽. 그러면 무엇이 소용있다는 말인가? 모든 사람이 완전히 버림을 받았다는 말인가? 아니다. 결코 아니다. 모든 사람을 위하여 영원히 효력이 있도록 해 주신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가 효력이 없다. 행위가 있고 없는 것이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것이 영원한 진리라고 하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역사하는 믿음이 소용 있다는 것도 영원한 진리인 것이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과 행위가 아니고 역사하는 믿음, 즉 행하는 믿음이라는 것을 유의하자. 이것이 스스로 역사할 수 있고 또 역사하는 믿음이다. 이것, 오직 이것만이 어느 때나 어느 곳에서나 모든 사람에게 있어야 하는 것이다. 믿음은 오직 하나님께 속한다. 그리고 믿음이 역사할 때에 이것은 하나님의 일을 할 뿐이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역사하는 믿음을 가진 자는 육신으로 나타나신 하나님을 보여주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에 소용되는 것을 가지고 있다. 이러므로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요한복음 6장 29절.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에 당신 안에 어떤 선함이 있다면 그것은 전적으로 인자하신 구세주의 자비로 돌릴 수 있다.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면 교회와의 관계나 형제들이 당신을 존경하는 태도가 아무런 소용이 없을 것이다. 그분에 대해서 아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고 그분을 믿어야 한다. 그분의 구원하시는 은혜를 완전히 신뢰하여야 한다. 여러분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라. 여러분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자. 저희는 예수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계시록 14장 12절. 갈라디아서 5장 6절 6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가 효력이 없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갈라디아서 5장 그리스도께서 우리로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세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보라, 나 바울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으리라. 내가 할례를 받는 각 사람에게 다시 증거하노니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라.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좇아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가 효력이 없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너희가 다름질을 잘 하더니 누가 너희를 막아 진리를 순종치 않게 하더냐. 그 권면이 너희를 부르신 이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느니라. 나는 너희가 아무 다른 마음도 품지 아니할 줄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너희를 요동케 하는 자는 누구든지 심판을 받으리라. 형제들아, 내가 지금까지 할례를 전하면 어찌하여 지금까지 핍박을 받으리요. 그리하였으면 십자가에 거치는 것이 그쳤으리니 너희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이 스스로 베어버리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온 율법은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몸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 이루었나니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좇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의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일은 현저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술수와 원수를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 짓는 것과 불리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정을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격동하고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갈라디아서 6장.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 잡고 네 자신을 돌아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면 그리스도의 법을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니라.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만 있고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임이니라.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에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로 할례 받게 함은 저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인하여 핍박을 면하려 함뿐이라. 할례 받은 저희라도 스스로 율법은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로 할례 받게 하려 하는 것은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니라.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자뿐이니라. 무릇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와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졌노라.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